오늘이라는 빛나는 영광 뒤에는 아름다운 중심으로 심었던 믿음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십 년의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끄지 않았던 기도의 등불. 그 시간의 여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성전이 없어 목사님 사택에서 시작할 만큼 예수사랑교회가 가장 어려울 때 절대 불가능이라는 부정적인 여론의 화살을 맞았지만 가장 없는 중에 기도에 결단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드렸던 밀알같이 작은 중심과 물질이 구석구석 응답의 열매로 나타나 교회는 더욱 굳건히 세워져 나가고 전도와 선교의 발판이 되는 빛의 경제가 되어지며 세계복음화의 지평을 넓혀가는 일에 든든한 배경이 되었습니다. 보여지는 약점 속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반복되는 실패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기도하면 응답받는다는 확신을, 찾아오는 위기 속에 모든 문제 끝났다는 사죄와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자신과 환경과 사탄과의 영적 싸움을, 더 나아가 복음과 교회와 전도자, 그리고 동역자를 위한 영적 싸움의 불을 지펴나갔습니다. 몇 사람 되지 않았던 작은 시작이었지만 한 사람씩 점점 모이게 되며 살랑이는 기도의 바람이 점점 거세지기 시작했고 지속적으로 계승되고 보존된 기도의 흐름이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는 데 영향력을 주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응답을 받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 시간 개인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구원의 문이 열렸으니 방주로 들어가자. 하나님이 주신 재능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자는 강단 말씀이 나를 통해 성취되게 하옵소서. 예수사랑교회가 이삼칠 디아스포라 미션이라는 하나님의 소원을 성취하는 일에 쓰임받는 성전으로 든든히 세워지게 하옵시고, 이 일을 위해 하나님께서 세우신 김석원 목사님과 김윤 사모님의 가시는 모든 발걸음 속 시간마다 걸음마다 하나님의 무한한 오력이 임하게 하옵시며, 또한 교회에서 진행되는 모든 사역과 훈련이 오직 그리스도의 유일성에 결론 내리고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제자들로 양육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전 세계 현장에 파송된 선교사님과 예수사랑 가족들이 예수사랑교회 강단 말씀과 소통하며 현장 속에서 날마다 승리의 나팔을 불 수 있도록, 예수사랑교회 중직자와 청년들의 산업 현장 속에 전도와 선교라는 하나님의 일에 부족함 없이 헌신할 수 있는 빛의 경제가 회복될 수 있도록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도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전 세계 대학 앞에 미션홈이 세워지고 대학 복음화 씨피에스 운동이 일어나며 미라클 오케이 어학당을 통한 다윗의 일천방대와 복음이 없어 죽어가는 이삼칠 나라의 모든 생명을 살릴 디아스포라 미션의 문이 열리는 그 영광스러운 미래를 꿈꾸며 기도의 바람은 더욱 강력하게 불 것입니다. 이러한 가치 있는 역사의 중심에서 나는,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되는 주역의 역할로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모여 기도의 등불을 켭니다. 당신은 기념비적인 축복 속에 있는 주인공입니다.